친구들 안녕! 모찌플레이의 모찌예요. 오늘 친구들과 함께 읽어볼 이야기는요. 꼭두각시 인형 피노키오 나는 내가 좋구나. 거짓말을 하면 코가 길어지는 피노키오 이야기예요. 짠! 그럼 블루래빗의 피노키오를 가지고 오늘 친구들과 함께 피노키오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할게요. 첫 번째 주인공은 짠! 뚝딱뚝딱 만드는 걸 좋아하는 제페토 할아버지예요. 그럼 우리의 두 번째 주인공은 짠! 제페토 할아버지가 만들어준 말썽쟁이 피노키오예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주인공은 짠! 피노키오에 나오는 파란머리 요정이에요. 그럼 우리 세 친구들과 함께 재밌는 이야기를 시작해볼게요. 옛날에 한 마을에 뚝딱뚝딱 만드는 걸 좋아하는 제페토 할아버지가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제페토 할아버지는 뚝딱뚝딱 나무로 무언가를 만들고 있었어요. 뚝딱뚝딱. 아야, 아파요. 살살 좀 해주세요. 세상에 인형이 말도 하고 요리조리 도망가기까지 하네. 할아버지는 말하는 나무 인형에게 피노키오라는 이름을 붙여주었고 아들로 삼게 되었어요. 그런데 피노키오는 할아버지 말은 듣지도 않고 매일매일 말썽만 부렸어요. 피노키오야, 이제 너도 학교에 가서 책도 보고 친구도 사귀며 착한 어린이가 되거라. 할아버지는 입고 있던 자켓을 벗어 팔아 피노키오에게 책을 선물해 주었어요. 할아버지에게 책을 선물 받은 피노키오는 학교로 가지 않고 극장으로 놀러 갔어요. 피노키오를 본 극장의 꼭두각시 인형들은 피노키오를 보고 소리쳤어요. 어? 피노키오다! 피노키오야, 너도 우리와 같이 춤을 추자. 그 말을 들은 피노키오는 극장 위로 올라가 연극을 죄다 망쳐버리고 말았어요. 그런 모습을 본 극장 주인은 화가 머리끝까지 나고 말았어요. 연극을 망친 피노키오를 불구덩이에 던져버리려고 했어요. 어? 살려주세요. 집에 늙은 아버지가 절 기다리고 있어요. 잘못했어요. 피노키오의 울고 있는 모습을 본 극장 주인은 마음이 약해져 피노키오에게 금화 5잎을 쥐어주며 집으로 돌려보내주었어요.
금화 다섯 잎을 갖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피노키오는 나쁜 여우와 고양이를 만나고 말았어요. 나쁜 고양이와 여우의 꾀임에 넘어간 피노키오는 금화 다섯 잎을 빼앗겨버리고 말았어요. 그리고 나무에 밧줄로 꽁꽁 묶여버렸어요. 피노키오가 나무에 묶여 엉엉 울고 있었어요. 그때 어디서 짠! 파란머리 요정이 나타났어요. 요정은 피노키오에 묶여있던 밧줄을 풀어 피노키오를 풀어주었어요. 피노키오야, 아버지께 드리려던 금화 다섯 잎은 어디로 갔니? 금화 다섯 잎은 잃어버리고 말았어요. 거짓말을 알아챈 파란머리 요정은 뿅! 하며 피노키오에게 마법을 걸었어요. 그러자 피노키오의 코가 쭉 하고 늘어나 버렸어요. 어? 거짓말이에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으아, 잘못했어요. 저 착한 어린이가 될게요. 피노키오가 울며 잘못을 뉘우치자 파란머리 요정은 다시 마법을 부려 피노키오의 코를 원래대로 돌려놓아 주었어요. 뿅! 요정의 마법으로 피노키오의 코는 원래대로 돌아갔고 파란머리 요정은 피노키오를 집으로 보내주었어요. 집으로 돌아간 피노키오는 하지만 얼마 뒤에 다시 나쁜 친구를 사귀고 말았어요. 피노키오야, 나와 함께 장난감 나라에 가지 않을래? 그곳에 가면 먹을 것도 아주 많고 재밌는 장난감도 너무 많아서 하루 종일 실컷 놀 수 있대. 나와 학교에 가지 않고 장난감 나라로 떠나자. 나쁜 친구의 꾀임에 넘어간 피노키오는 또 학교에 가지 않고 장난감 나라로 가게 되었어요. 그곳에서 맨날 먹고 놀던 피노키오는 그만 팍 하고 당나귀로 변해버리고 말았어요. 당나귀로 변한 피노키오는 날마다 채찍을 맞으며 일을 했답니다. 그러다 다리가 부러지자 피노키오는 바다에 풍덩 하고 버려지고 말았어요. 그때 물고기 떼들이 달려와서 피노키오의 다리를 물어뜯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피노키오를 감싸고 있던 당나귀의 가죽이 벗겨지면서 피노키오가 원래 모습으로 돌아오게 되었어요. 그때 커다란 고래가 나타나서 피노키오를 쿵쾅 삼켜먹고 말았어요. 깜깜한 고래 뱃속 저 안쪽에서 희미한 불빛이 비춰졌어요. 어? 거기 누구세요? 저 좀 도와주세요. 피노키오가 소리치자 귀에 익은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그 목소리는 바로 제페토 할아버지의 목소리였어요. 제페토 할아버지는 피노키오를 찾아 바다로 왔다가 고래에게 잡혀먹었던 거예요. 피노키오는 할아버지를 보고 기쁨에 눈물을 흘리며 할아버지를 꼭 끌어안았어요.
그리고 두 사람은 고래가 잠든 틈을 타 몰래 배를 타고 고래 뱃속을 빠져나왔어요. 집으로 돌아온 피노키오는 그때부터 할아버지 말씀도 잘 듣고 착한 어린이가 되었어요. 공부도 열심히 하고 할아버지를 정성껏 보살폈어요. 덕분에 제페토 할아버지의 건강이 차츰 좋아졌어요. 어느 날 파란 요정이 피노키오를 다시 찾아왔어요. 피노키오야, 이제 정말 착한 아이가 되었구나. 너를 진짜 사람으로 만들어줄게. 뿅! 파란 요정이 마법을 부리자 피노키오가 진짜 사람으로 변신했어요. 진짜 사람이 된 피노키오는 제페토 할아버지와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친구들, 오늘 이야기 재밌게 들었나요? 피노키오처럼 거짓말을 하면 어느 날 파란 요정이 나타나 친구들의 코를 길어버리게 만들어버릴지도 몰라요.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 말씀 잘 들으면서 거짓말을 하지 않는 착한 어린이가 되어야겠죠? 그럼 모찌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친구들을 찾아올게요. 친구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만나요. 안녕!